안녕하세요. 인디안감자라고하는 아피오스예요. 음, 한, 이걸 심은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에이, 잘 크지를 않아 가지고 그냥 밭에다가, 음, 이거 그냥 내버려 두고, 어, 몇 개씩 해서 먹는 정도였는데, 이게 시간이 갈수록 감자 크기가 커지네요. 요거는 참취 씨앗을 이제 거기 뿌려놨던 게 올해는 많이 컸네요. 여기는 지금 밭을 이제 농사를 시작하려고 도랑을 이제 두둑을 만들고 이제 이랑과 고랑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하려고 고랑을 만들다가 이제 나오는 산물들이죠. 네. 아피오스를 캘, 캐낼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도랑을 치면서 생각보다 큰 게 나와서, 어, 작은 게 나와도 옮겨 심어줘야 되니까 뭐 하겠지만 큰 게 나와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시 작죠. <laughs> 근데, 어, 생각보다 큰 것들이 제법 나왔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어, 삽질하다가 호미까지 들고 와서 이제 다, 다른 부분에 건 캘 건 아닌데 이 도랑을 만들, 고랑을 마, 만들 곳에는 어, 캐내고 있어요.
응? 어, 많이 있네. 이게
음, 아피오스 이 녀석은 그냥 제가 인터넷에서 한 일 킬로그램 정도인가 뭐 이렇게 구입을 해가지고 음, 음, 비닐 멀칭을 하고 처음에는 심었었어요.
여기 있다. 아이고, 이거 깨졌네요.
근데 생각보다 음, 자잘하니 캐기, 캐내기가 뭐 해서 그냥 해마다 이제 혼자서 나고 자라기를 반복하는 했었는데, 어, 올해는 제가 이 저 그 풀이라던가 작물을 이제 따고 그 나, 나머지 뭐 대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그냥 밭에다 이렇게 이렇게 놔두거든요. 이제 스스로 썩고 이제 그러라고. 그래서 이제 유기물 함량이 조금씩 높아지고 어, 크죠.
음, 그래서 그런지 이, 점점 굵어지네요. 오늘은 뜻하지 않게 음, 아피오스 인디안 감자를 한번 쪄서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쪄서 먹으면 이, 이게 찌면 이게 이게 툭툭 터져가지고 보실보실하게 맛도 음, 제가 느끼기에는 적하수오 느낌이 나더라고요. 인삼의 향도 약간 나면서 감자처럼 푸실, 포실포실하고, 음, 고구마의, 밤고구마의 포실포실한 것처럼 그런 느낌. 이렇게 이게 싹대들이 이제 말라가지고 지금이 일월 말이니까 음, 저는 이거를 캐서 굵은 것만 몇 개 그거 저 가져가고 다시 묻어줄 거예요. 음, 띄엄띄엄 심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한 군데다가 몇 개씩 놓아가지고 할 건데, 이거는 음, 재배 목적으로 어, 이제 해마다 캐서 작물화 시키고 또 다시 심고 이래도 좋지만, 못 쓰는 땅이나 그냥 농, 농토 한 켠에 음, 예, 이렇게 그냥 늘 놔두면 어, 필요한 만큼 캐먹고 다시 묻어두면 음, 음, 이렇게 편하게 <laughs> 저처럼 게으른 농부가 할 수 있는 일이죠. 음, 그래서 또 이, 이, 이파리가 이렇게 잔잔하게 이렇게 넝구, 넝, 넝쿨을 이루고 덩쿨을 이루어가지고 이러, 있으니까 지주대만 조금 간단하게 세워주면 별 무리 없이 자라더라고요.
아까 오늘 삽질할 게 많더니. 응, 맞아. 저 묻힌다, 묻힌다. 이, 아이, 글리 넘어갔다.
아마 이걸 이, 커지는 거 보니까 음, 퇴비 같은 거를 좀 넉넉히 주고 하면 제 생각에 굵은 음, 구근을 재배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이, 아이. 근데 묻혀도 괜찮을 것 같아. 또 나오니까. 응. <laughs>
저는 이게 품종이 좀 자라가지고 작은 줄 알았더니 음, 거름을 조금 하면 아주 좋은 작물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땅이 많이 부실부실해졌네. 그죠? 내년엔 조금 더 크겠다. 올해.
음, 이게, 이게 약성도 좋고 이래서 음, 좀 예, 생으로는 먹으면 안 되고요. 그 이제 쪄서 먹을 때도 한 많이 먹지는 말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 이게 뭐냐면 취나물.
한 다섯, 여섯 알씩 먹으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응,
뭐 아직까지는 많이 뭐 나오지 않아 가지고 뭐 그만큼 뭐 많이 쪄 먹을 것은 없었는데 오늘은 한 이제 작은 거 빼고 큰 것만 한 일 킬로그램 정도 캤어요.
응, 괜찮아. 어, 심으면 되니까. 취, 취나물 이 지금 이쪽에 씨를 조금 뿌려놨더니 올해는 좀 있네.
음, 그래도 조금씩 이거 껍질째 드셔도 되거든요.
여기, 어이.
음, 껍질째 깨끗이 씻어가지고 어, 밥에다 놔서 드셔도 되고 편안하게 어, 냄비에다 이렇게 해서 올려서 쪄도 금방 쪄져요, 생각보다.
오, 나, 오, 저쪽에 큰 거 많다. 비엔나 소세지. 줄줄이 비엔나 소세지.
그냥 먹는 것도 처음에는 껍질을 까서 이렇게 다 먹었는데 껍질째 먹어도 된다고 해서 껍질째 어, 먹었더니 어, 그것도 괜찮더라고요. 편안하게 먹을 수 있고 간단하게, 그리고 밥에다 놓을 수도 있고. 제가 적하수오를 조금 기르는데 적하수오 뿌리하고도 비슷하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물 조금 찌어 먹고 그래야 되겠다.
어, 어, 이게 음, 저는
도로 묻어놔야 되겠다. 작은 것들을. 저, 저기 있는 소세지.
이, 이 맛하고 이런 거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야, 이런 건 크다.
음, 깨졌네요.
이, 이, 이 상처 났다.
음.
이건 여보, 그거야.
땅이
취나물.
점, 점점 더 보슬보슬하니 좋아지는 것 같아요. 내년에는 조금 더 많이 캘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laughs> 그것도 있네. 뭐 많네. 요, 요 돌아가면서 요 낙엽진 데는 많을 거야.
음.
그게 그 자리라서.
요, 여기는 원래 제가 두릅을 심어 놓은, 놓은 두릅밭인데 이제 아피오스 요, 요 녀석도 좀 심겨져 있고, 작년에는 여기에다가 참취를 심었어요.
그치. 아피니아 자리라서. 여기, 여기, 여봐. 큰 거 막 묻혔잖아. 이거, 이거 뭐게?
이제 씨를 좀 뿌려놨는데 애벌만이 이제 올해는 참치도 꽤 많이 올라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면적 자체는 굉장히 작으니까 뭐 많이 올라온다고 뭐 많진 않죠. 감사합니다.